어, 그 탈색 몇 번 한 거예요?
어, 일 년 안짝에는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섯 번?
자, 그러면 샴푸 먼저 한번 하겠습니다.
네.
손을 구겼다가 놓으면은 구겨지죠. 이런 식으로 노곤노곤한, 특히 끝에 쪽 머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노곤노곤한 상태의 머릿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헤어 멘토 헤어 디자이너 요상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케라틴 트리트먼트 관련된 영상인데요. 저는 사실 브라질리언이나 신데렐라 같은 류의 그런 트리트먼트라고 불리는 시술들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저도 한 십 년 전쯤? 네, 이때 브라질리언 트리트먼트류를 해외 직구로 구매해서까지 사용했었는데, 시술할 때 뭔가 약, 역한 냄새, 그리고 정상적이지 않은 시술 방법, 트리트먼트를 덕지덕지 발라놓고 고온의 열로 당긴다는 거, 이거 자체가 좀 정상적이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뭔가 의심쩍고 찜찜했었는데요. 저의 그 찜찜한 마음이 맞았었어요. 얼마 후에 포름알데히드 논란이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사용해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번 논란이 되자 포름알데히드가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이다 뭐 이러면서 그 아류 제품들이 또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리고는 또 그게 엄청 히트를 치고 현재까지도 정말 많이 쓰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이 역시 식약처의 감시망을 피할 포름알데히드와 유사한 성분, 또는 포름알데히드는 아니지만 열과 반응하면 포름알데히드 같이 그런 같은 성분으로 변하는 변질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저는 사용하지 않았었는데, 그런데 얼마 전부터 제가 사용하기 시작한 케라틴 트리트먼트가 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리베리. 모델 시술 영상과 함께 제가 이 케라틴을 쓰는 이유와 제품 라인 설명 및 시술 과정을 함께 말씀드려 볼게요. 시술 방법은 간단합니다. 샴푸 후에 두피에 안 닿게 전체적으로 고르게 발라주시고요. 리베리 케라틴 트리트먼트는 총 세 개의 라인업이고요. 화이트와 실버는 곱슬 교정 및 건강한 머릿결 전용이고요. 소프트는 극손상 모발, 탈색 모발용이에요. 화이트와 실버는 동일한 효과의 제품이지만 실버에는 보라색 색소가 들어있어서 보색 작업을 함께 해주는 제품이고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블랙, 소프트 제품은 탈색 모발을 케라틴 작업을 통해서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열처리와 자연 방치를 하면 되는데요. 열처리는 끝 모발까지 열이 고르게 갈 수 있도록 비닐캡을 써주는 게 좋아요. 열처리 시간은 열 십오에서 이십 분, 그리고 자연방치 사십에서 사십오 분 정도, 이 정도 보시면 돼요. 저는 이번에 열처리 십오 분, 자연방치 사십 분을 봤답니다. 아, 이건 블랙, 소프트뿐만 아니라 곱슬 교정할 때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와 같이 물로 헹구시면 되는데요. 바로 이게 제가 신데렐라나 다른 브라질리언은 안 쓰지만 이 리베리 케라틴 트리트먼트는 쓰게 된 이유예요. 제품이 덕지덕지 발라진 상태에서 드라이로 말리고 그 위에 고온의 열로 머리카락에 시멘트나 도로 포장하듯이 덕지덕지 눌러붙여 버리는 게 아니라 이 리베리 케라틴 트리트먼트는 발라져 있는 제품을 다 헹구고 나서 프레스 작업을 해요. 케라틴 단백질과 강한 산성의 피에이치를 활용해서 곱슬 교정 또는 극손상모의 단단함을 채워주는 그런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헹구고 나서 한번 말려볼게요.
말리기만 한 거예요. 네, 말리기만 해도 결이 굉장히 깨끗하게 정돈된 느낌이고요. 끝에 모발의 그 노곤노곤한 느낌도 약간 피피티 했을 때 약간 살짝 굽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뭔가 좀 힘이 있게 단단해진 느낌? 그런 느낌을 살짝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다른 제품들이랑 비교했을 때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보통은 약을 바르고 헹구지 않고 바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물을 깨끗이 헹궜어요. 헹구는 것도 대충 헹군 게 아니고 정말 깨끗하게 헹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가볍죠. 부드럽고 가벼운 상태, 이 상태에서 매직 프레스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겉에 남아있는 그 덕지덕지 붙어있는 제품들의 그 날아감 현상, 그런 느낌도 없고 굉장히 부드럽게 매직을 프레스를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머리카락 되게 가볍죠? 네, 이 상태에서 매직 프레스를 들어가 보자. 머리카락 만져봐요. 말리기만 한 거예요.
어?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아, 진짜요?
음.
어, 신기해. 뭐.
음.
머리 엄청 가볍다.
뭔가 좀 힘이 생긴 느낌이 좀 들죠.
네.
음, 그리고 가볍고.
어, 엄청 가볍다.
이게 소프트 사용할 정도면은 탈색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상한 머리잖아요. 그런 머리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에서 백팔십 도, 저는 오늘 백칠십 도, 백칠십 도 사용해서 필 겁니다. 극손상모의 블랙, 소프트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백육십에서 백팔십 도의 온도로 다섯 번 이상 프레스를 해주면 되고요. 보통 일반적인 모발은 백팔십에서 이백 도로 여덟 번 이상 프레스를 해주면 돼요. 그리고 강한 곱슬 교정을 할 경우에는 이백삼십 도 정도의 강한 온도로 십 회 이상 프레스 작업해주시면 됩니다. 프레스할 때 너무 섹션 양을 두껍게 하는 것보다는 좀 적은 양의 섹션을 뜨는 게 좋고요. 전체적으로 저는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프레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당기는 느낌, 텐션을 주는 느낌이 아니라 부드럽게 다림질하는 느낌으로 프레스 해주시면 돼요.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 그쵸? 제품이 안 남아있으니까 연기라든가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나죠? 손님들한테 시술할 때는 이 상태로 하고 이렇게 돌려보내면 되는데, 저희가 오늘 확인해야 될 거는 물에 헹궜을 때, 헹구고 난 다음에 이럴 때 머릿결이 어떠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 번 더 헹군 다음에 말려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감고 이번에 에센스만 발라놓은 상태예요. 에센스만 바르고 그냥 말리기만 하고 마무리 에센스 바르지도 않은 상태. 지금 머릿결 보이시나요? 음, 이게 말리기만 한 상태. 마무리 에센스도 안 발랐어요. 한번 만져봐요.
뭐?
음, 집에서 손질할 때 이 정도는 나올 거예요.
아, 이게요?
음. 물론 굉장히 상한 머리이기 때문에 유지기간이 일반적인 머리 같지만 몇 달씩 가진 않을 거예요.
네.
그래도 꽤 오랫동안 갈 거예요.
어, 너무 제 머리카락 같아요.
<laughs> 남의 머리 붙여놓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내 머리 아닌데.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요즘은 탈색 손님들이 정말 많죠. 그런데 문제는 탈색으로 인한 데미지인데요. 솔직히 탈색 수준의 손상모들은 일반적인 영양으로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질감을 바꿔주어 촉감적인 면이나 보여지는 비주얼적인 면에서 좀 건강하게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바로 이러한 목적으로 보면 케라틴 트리트먼트가 확실히 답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냄새나 시술 과정만 봐도 뭔가 분명 문제가 있어 보이는 그런 시술이 아니라 그래도 좀 정상적인 시술 과정으로 진행되는 그런 케라틴 시술을 해주는 게 맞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의미로 리베리 케라틴 트리트먼트는 충분히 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